아, 몇 개야?
먹어.
다시, 다시, 다시 강의해야 돼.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응.
뭐라고요? 한단?
아주 예쁘게 하셨네.
응. 야, 칭찬사.
요래면 여기 봐봐요.
응.
여기를 고춧가루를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한번 뿌려줘. 그러면 고춧가루 물이 먹어. 그다음에 요 빈틈 없이 해주는 거야.
어.
여기에 물을 하나씩 이렇게 막아줘요. 빈틈에.
응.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물 없이 요렇게 하면 나중에 물이 생기기는 해요. 그래도 이제 최대한 물을 적게 이렇게 넣는 거야. 물이 적게 생기게. 요렇게 그래서 이거는 고춧가루하고 소금하고 살짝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고춧가루만 발라도 되고 그래. 요 틈에 틈을 안 넣는 게 김치가 맛있는 거야. 공기 안 들어가게 하는.
응.
이렇게. 아, 요건 아주 근데 여기는 좀 개판이네.
응.
<laughs> 이거 아니
<laughs> 여기 다시. <laughs> 빈틈이 없게
아니야.
빈틈에다 이제 마무리야 그게.
하라. 응.
자, 무, 빈틈에 무 몇 개.
이렇게, 됐고, 됐고, 이렇게 해서 이제 됐고, 이제 요런 거, 요거 퍼런 거로.
응. 덮어주는 걸로 이제 덮어주자.
응, 그러면은, 응.
응.